이거 아침으로 먹으면 속도 편하고 다이어트도 되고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? 일단 저번 영상에서 저희 집 계란이 너무 오래된 것 같다고 댓글이 달렸는데 그래서 계란을 빨리 소진할 수 있는 요리를 해볼까 합니다. 먹고 탈이 난 건 아닌데 그냥 신경 쓰이잖아요. 계란 더 넣어. 그냥 다 써. 여기에 양배추를 넣어줍니다. 너는 왜 저번부터 계속 양배추만 먹냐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집에 있는 게 양배추밖에 없어요. 이제 양배추도 없네요. 이걸 섞어. 그리고 후추. 이걸 기름에 구워줄게요. 여기까지만 보면 영락없는 길거리 토스트인데 일단 따라와. 근데 얼마나 넣고 구워야 될까? 잘 모르겠어서 일단 다 때려 넣었거든요. 저 계란이 살짝 익는 동안 저는 토마토를 썰어줄게요. 토마토가 들어가야 뭔가 건강하잖아요. 자, 이제 아까 그 계란 위에 또띠아를 올려줄게요. 근데 또띠아가 좀 커요. 근데 문제 없겠지? 먹는데 문제 없잖아. 문제는 뒤집는 데 있었습니다. 제가 이걸 과연 잘 뒤집을 수 있을까요? 당연히 아니겠죠? 제기랄 거. 내 맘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어. 제 MBTI가 J는 아니지만 이딴 건 제 계획이 없었거든요. 도저히 어떻게 수습해야 될지 감이 안 잡혀가지고 그냥 수습을 안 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도 안 익은 건 먹기 싫어가지고 컨닝을 살짝 시도했습니다. 여기에 마요네즈를 바르고요. 토마토를 올려줍니다. 마요네즈도 비건 마요네즈고 또띠아도 통밀 또띠아고 와, 너무 건강하죠? 생각해보니까 계란에 소금 간을 안 해서 스리라차 뿌려줄게요. 좀 많이 뿌렸어요. 난 짠 걸 좋아하거든. 여기에 상추 2개 올리고 이걸 이제 반으로 접어줍니다. 반으로. 반으로. 힘으로. 꾹꾹 눌러. 비록 고래 싸움에 낀 새우처럼 등이 다 터져버렸지만 완성했습니다. 잘라서 먹으면 먹기 편하겠죠? 어머, 이거 좀 보세요. 너무 괜찮지 않아? 저는 원래 제 요리에 좀 관대한 편이에요. 그러니까 이걸 찍어서 영상을 올리고 있겠지?